오, 면 색깔이
초록색이에요.
네.
오.
약간 처음엔 좀 그랬는데
비주얼 쇼크네요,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 오우, 얘 차슈 비주얼이 좋네.
차슈 진짜 통차슈.
저렇게 통으로 들어간 거 너무 좋아요.
크고 바질향 확 올라온다.
저거 마음에 든다 진짜. 예.
맛있을 것 같아.
아, 면이라기보단 국물 때문에 색깔이 더 그래 보였나 보다.
그러게요.
향긋한가? 국물 맛이?
와우. 바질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구나.
바질을 잔뜩 떠서 먹으면은 굉장히 향긋하고
바질을 잔뜩 떠서.
근데 라멘의 바질은 진짜 새롭다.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푼.
비주얼도 되게 새롭죠.
예.
면이 좀 더 얇네요.
네, 요건 좀 얇은 면이에요.
아이고, <laughs> 맛있게 먹네.
잘 먹는다.
아까워, 먹기가.
알리올리오 파스타 같아.
알리올리오 맞아요.
아, 진짜 그렇다.
알리올리오 먹을 때 기분 좋은 게 살짝 올라오고 그 바질 하나가 입에 맴돌 때 그 너무 향긋하고 좋아요, 그게 진짜.
원래 바질 넣는 게 막 일본이나 이런 데도 있나요?
예, 일본에도 있고요.
아, 바질이요?
네, 제가 이제 일본에서 배워온 거를 이제 한국에서 선보인 거거든요.
아, 아우, 저 차슈 한 입만 먹고 싶다.
기가 막히다 진짜. 너무 부드러웠죠?
입에 맞을지 모르겠네요. 호불호가 좀 있어가지고 바질.
아니요, 근데 바질 향이 오히려 올라와서 오히려 국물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아, 괜찮아요.
예, 너무 맛있어요.
네.
돈코츠 베이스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느끼한 향을 오히려 바질이 잡아주더라고요. 바질이 좀 호불호가 갈리잖아요. 근데 그게 라멘 국물에 들어가서 라멘에 입문하시는 분이 오히려 좀 잘 드시지 않을까.